49쪽 이어서 갈게요. 5번, 6번 질문하셨습니다. 아, 또 원 그려야 되네요. 자, 일품 49쪽에 5번. 자, 원 하나 있고요. 반지름이 3짜리는 원이에요. 계속 쭉 연결시켜놨어. 그 다음에 15도를 만들었네요, 여기서. 자, 여기가 15도짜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15도. 자, 그 다음에 여기를 A라고 하고요. O, B. 이 사이에 하나 C를 만들어서 C를 중심으로 CO가 새로운 반지름이 되게 만든 거예요. 만들었더니 원이 이렇게 더 그려진대. 원이 이렇게 더 그려진대. 요거 다시 반지름이 되는 거다. 여기도 반지름이고요. 뭐 찾아야 돼. 원넓이 구하라 그랬지, 저 파란 색깔. 자, 그러면 3, 3. 여기 60도지. 반지름이잖아. 여기 60, 60. 여기 90. 어? 자, 60하고 90하고 여기. 요거. 2대 1대 루트 3 가지고 만들면 되겠네요. 2분의 3배를 해서 만들었네요. 2대 1대 루트 3에서, 아니 1이 이쪽이겠네. 60도가 이쪽에 있죠. 2분의 3배를 하면은 여기는 2분의 3 루트 3이 되겠네. 자, 그림에서 선분 D에서, 여기 D에서 출발하는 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면 헷갈리니까 지워버리고 2분의 3 루트 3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60이에요. 이거 반지름 파란색 똑같은 거야. 여기 다시 60이 되고요. 아니 60? 잠깐. 아니, 이거 15 더하기 15인데 왜 60이라고 해놨냐? 30, 30. 이게 바뀌어야 되네, 그러면 이거. 반대로 했네요. 30이니까 다시 2대 1대 루트 3이었네. 이거에 반이 와야 되네. 2분의 3. 간단하게 하면 되겠네. 2분의 3.
2분의 3. 자, 이제 아까 했던 거 다시. 30, 30에서 여기가 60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쬐끄만 거가 또 다시 그리면 얘가 2분의 3이고 얘가 60도야. 그러면 이제 1대 루트 3대 2. 여기 해당하는 게 파란 색깔 원의 지금 반지름이 되는 거죠. 몇을 곱해야 되냐. 곱하기 루트 3분의 2분의 3. 여기 똑같이 곱하면 루트 3분의 3, 3분의 루트 3이 나오네. 반지름이 3분의 루트 3이네요. 맞니? 맞아요? 아니, 루트 3분의 3이잖아. 자, 이거 그냥 B 맞춰서 푸는 거밖에 없어요. 약분, 약분, 루트, 아니, 루트 3, 루트 3. 여기 루트 3. 반지름이 루트 3이네. 자, 원넓이는요. 3파이네, 3파이. 자, 6번 갑니다. 6번. 6번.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요. 일단 그릴게요. 삼각형 ABC의 내심. 자, 지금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요. 6하고 9 이렇게 돼 있어. 6이고 9. 자, 이제 보세요. CD를 구하세요. CD. 자, 여기 구하래요. 요거 구하래요. 자, 내심이라 그랬어. 요거지? 내심이네요. 요렇게 하면은.
여기는 동그라미 더하기 x가 되네요. 동그라미랑 x. 뭐 이런 게 나오네. 자, 또 뭘 찾을 수 있니? 내심 가지고 지금 다 만들었고요. 뭘 만들 수 있을까? 원주각 어디 없나? 원주각? 여기 있네, 원주각. 호가 이거잖아. 원주가 여기 들어있지. 이등변 나오네, 이거? 이거 이등변 나오는데? 9인데요? 이등변? 그냥 각 조사하다 보니까 끝났네요. 자, 그 다음에 12번. 9번이 아니라 12번. 12번 질문하셨죠? 50쪽에. 응? 얘는 원 중심은 따로 있고 100도. 그 다음에 호의 길이는 2파이입니다. 2파이. 그 다음에 이쪽은 3파이네요. 호가 길이가 2대 3이네. 2대 3이네요. 그지? 자, 이렇게 보조선 하나 만들면 3파이에 해당하는 원주각이 여기 동그라미, 또 2파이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라고 합시다. 이렇게. 자, 호의 길이의 비가 2대 3이잖아. 중심각도 2대 3이 되고요. 원주각도 똑같이 반반 나눌 거 아니야. 그래서 원주각도 2대 3이 되는 거야. 여기 빨간 색깔이 3이라고 하면 얘는 2. 뭐야? 여기 동그라미하고 X 더하면은 100도죠. 100도를 3대 2로 나눠 갖는 거야. 그러면 60도랑 40도 하면 되지 않니? 그럼 3대 2 딱 맞지 않니? 그리고 합하면 100도가 되고. 자, 여기서 반지름의 길이를 찾아라. 몇 도인지는 찾아놨는데 반지름을 찾으라고요?
다 했지 뭐. 이걸로 갈까? 여기 몇 도니? 3, 아니 60의 2배. 120이지. 호의 길이 3파이가 어떻게 나온 거야? 호의 길이 3파이가 어떻게 나온 거야? 3파이는 야, 호는 R세타죠? 이걸로 해볼까? 반지름 구해야 되고요. 세타는 몇이에요? 120도. 120을 쓰면 안 되지? 라디안으로 바꿔야 되죠? 몇이니? 이게 배웠으니까 내가 자꾸 이거 지금 까먹지 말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야. 120도는 3분의 파이죠. 맞아? 인상 쓰지 말고요. 이상하면 빨리 얘기를 하세요. 3분의 2잖아. 응. 그러면 이제 R은 뭐니? 2분의 9? 2분의 9? 2번에 있네, 2번에. 13번. 13, 15, 18 해야 되네. 13번. 13번. 오른쪽 그림의 원, AM, 호네요, 호. 호 AM, 호 BM이 같습니다. 그림 표시돼 있네요. 그 원주각이 같겠죠. 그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호 AN하고 CN하고 같습니다. 그림에 표시돼 있고요. 얘도 원주각 같다. 사용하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선분 MN과 호 AB, 호 AC, 교점 PQ 다 그림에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63도, 19도. 그림에 다 있어요. 이제 X만 찾으면 되겠네요. 자, 그림에 모든 조건이 다 들어 있습니다. BM, AM 같고, AN하고 NC. AN하고 NC. 여기 연결해야 되고, 63.
여러 가지 방법 두 가지 있어요.
19. 여기가 X. 이제 X 찾으래요. 찾아봅시다. 자, 이 빨간 거에 대한 원주각. 원주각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어. 여기다가 만듭시다. 여기다가. 빨간 거에 대한 원주각. 호 AM에 대한 원주각은 어디 있지? 이건 지금 그려지지가 않았네. 그 다음에 여기 A하고 N도 하나 연결해서 노란색에 대한 원주각 하나 표시합시다. 63도를 이용해야 되는데. 아, 야, 여기 63이 있잖아. 이거 63. 63이 이거네. 이거네요. 얘에 대한 원주각 63이네. 여기도 63 나와야 되네. 63. 63이네. 그 다음에 노란색은 여기도 X고 여기도 X네. 근데 나오진 않았네요. 이제 X가 좀 겹치니까 세모라고 할까?
여기 때문이 내려오고 보세요.
아, 여기 19도가 있네, 여기. 이거 이용해야 되겠네. 19도. 19도를 이용합시다. 19도. 19도는 누구 원주각이야? APQ. 자, 19도를 어떻게 이용해야 될까요? 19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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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도. ANM. 야, 이거 아니냐? 얘 63도가 하나 더 있네요. 아까 얘 원주가 요거 63이잖아. 여기도 원주각이잖아. 근데 여기 하나 또 있네. 이렇게 만들면. 여기 또 63이야. 여기도 63이네. 요거 63이네. 여기도 63. 63이 많은데? 응? 잠깐. 63이 되면 안 되는데?
같을 수가 없는데요? 잠시, 잠시. 63 맞나? 아니, 좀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허. 이거 왜 원주각으로 쓰고 있었지? 원주각이 아닌데? 이거 원의 끝에 닿은 게 아니잖아. 어허이. 잘못 쓰고 있었어요. 그냥 이렇게밖에 안 되네. 여기 빨간 거에 원주각, 빨간 거에 원주각, 노란 거에 원주각, 노란 거에 원주각. 어? 야, 이 둘이 더하니까 63이네? 야, 일단, 야, 이거 여기까지는 다시 됐니? 여기까지는 됐니? 여기까지는 됐냐? 요거. 두 개 더하니까 63. 두 개 더하니까 뭐 똑같이 63 나와야 되네? 이등변이네? 여기 63 나와야 되네, 63. 여기 63이에요. 선분 AP랑 AQ랑 같아요. 어? 그러면 다 한 거 아닌가? 여기 몇 도니? PAQ 몇 도니? 180에서 63 빼고 63 빼면 몇이니? 126, 126, 74. 여기 74. 그 다음에 삼각형 ABQ 봐봐. 삼각형 ABQ. 74, 19, X, 63. 나왔네, 이제. 44 나오죠, 44. 44. 아니면은, 이렇게 해도 되네요. 19 더하기 X는 63 이렇게 해도 되네, 지금 그림이. 여기 봐라. 19 더하기 X는, 19 더하기 X는 63. 여기가 더 간단하네. 63 마이너스 19 하시면 되네요. 44도 4번에 있네요. 자, 15번, 18번. 그림이 많이 복잡하네. 15, 18, 20하고 24는 금방 하네요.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네요. 자, 15번. 아니, 원이 아닌데. 삼각형 ABC에서 원이 없는데 원을 그려버렸네. 삼각형 ABC? AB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32도, 32도. 점 A에서 BC의 연장선, 점 A에서 BC에 내린, BC의 연장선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를 P라고 했습니다. P. 그림 파악하던 거 한참 걸리네. 자, 해야죠. 점 P에서 선분 AB에다가, 자, 여기다가, 수선의 발 내렸고요. 또 AC에다 또 수선의 발을 내리네요. 여기 많이 하냐?
그리고 Q, R, Q하고 R하고 연결해서 CRQ 이거 구하라고 그랬네. 자, 이 그림 이제 같이 보자. 칠판 보세요. 이 봐. A, Q, P 90도지. 또 A, R, P 또 90도지. 생각나는 거 없어요? 똑같은 게 있네. 원주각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원주각. 지름이 되잖아요. AQRP는 하나의 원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이 원 하나짜리가 되는 거야. 하나의 원. 그리고 반원이 되는 거야. 딱 90도가 됐기 때문에. 여기 나머지 반쪽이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이거 다음에 각 ARQ. ARQ 보세요. 여기 봐. A, R, Q. 원주각을 다른 걸 또 찾은 거야. 이게 같은 거지. 그죠? 같은 거죠? 여기. 32도, 32도. 자, 그 다음에 닮음 찾읍시다. 닮음. 삼각형 AQP, AQP, AQP? 삼각형 APB. 자, 삼각형 APB랑요, AQP를 볼 건데, 이 닮음이 되는지 알겠니? 야, 이거 저기잖아. 이거 굳이 안 써도 되네, 이거. 야, 이거 안 써도 돼. 복잡한 거 쓰지 말고요. 이거 지금 뭐냐면, 야, ABP가 직각이잖아. 그 안에 직각 또 들어있잖아, 지금. 그런 그림이잖아. 이거 많이 했잖아. 이거 2학년 겁니다. 2학년 2학기 거. 90도짜리에 90도 또 들어간 거 있잖아, 이거. 여기 제곱은 여기 곱하기 여기. 뭐 이런 거 나왔던 공식 있잖아. 근데 지금 변은 할 필요 없고 각만 조사하면 된다고. 기억나, 이거?
자, 여기 봐봐, 여기 이렇게 90도 X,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이고요. 이쪽이 동그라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X가 32가 돼야 되네. X가 32네요. 이쪽에서 보니까 32가 돼야 되네. X가 32네. 그럼 다 나왔네요. 파란 색깔 X가 32야. 그리고 평각이고 답 구하는 거야, 지금. 답을 원하는 거야, 지금. A부터 C는 직선이잖아요. 180-32 하면 답이네. 180-32 하면요, 148도 나오죠? 18번. 원 있고 지름 하고 E하고 B 이렇게 돼 있고요. 어허, 그 다음에 각이 똑같이 가네요. 각이 똑같이 갑니다. 114. 그 다음에 A, D인데 이거 지금 지름 끼고 있는 거니까 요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D하고 E를 연장했습니다. 그 다음에 B하고 A도 연장했어요. 그래서 새로 여기다 F를 만들어 놓고 여기 찾으래. 여기 찾으라 그랬네. 여기 똑같은 거 나올 테고. 114를 이용해야 되는데. 114. 자, 이렇게 갑시다. 사각형 가자. 사각형. 사각형. 요거 봐, 요거 봐. 요렇게, 요렇게. 내접하는 사각형. 원의 안쪽에서 접하는 사각형. 내대각이라는 거 있지. 얘가 마주보는 거의 외곽. 거기 똑같이 114. 이런 거 있잖아. 114. 114.
그리고요. X가 나오네. X는 몇 도예요? 여기는 180에서 114를 빼야 되네. 야, 이게 원 안에 얘들아, 내접하는 사각형이면요, 마주보고 있는 애까지 끼리 더해서 180 나와야 돼. 마주보고 있는 애끼리 더해서 180 나와야 돼요. 180. 이거 네 대각 원래 설명할 때 그게 되는 거잖아. 이게 몇 도라고 이거? 몇 도라고요? 180에서 이거 빼면은 66. 여기 다 나오네. 몇이야 이거는? 90에서 66 빼면은 23도? 여기가 또 23이고.
24도 아니.
아, 4냐? 4, 4, 4. 여기 4, 4. 그 다음에 다 했네 이제. BD 48도, 90도. 그거 하면 되네. 90에서 48을 빼면 되네요.
42.
42. 42. 자, 그 다음에 20번하고 24번 할 건데 이거 금방 끝나요, 얘는. 20번하고 24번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 결과 20번. 원을 3개나 겹쳐놨죠? 초록 색깔 구하세요. 초록 색깔 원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해서 어떻게 만들어놨냐? 92, 84. 자, 공통현 그리면 내접하는 사각형, 내접하는 사각형, 내접하는 사각형. 84 마주보는 게 합쳐서 180 나와야 되고 다시 평각 그리면은 여기가 4대각에서 84라 그랬어요. 여기 92는요. 마주보고 바깥쪽으로 가면은 92예요. 뭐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가요. 마주보는 거에서 바깥쪽. 자, 마주보는 거에서 바깥쪽. 응? 다 했네? 얘랑 합해서 180 나와야 된다고. 자, 답 96. 마지막 26번. 아니, 24번이네. 24번. 자, 여기까지만 봐봐. 여기까지만.
여기가 40이지. 40이랑 같은 게 어디야? 접점으로 오셔서 반대쪽으로 가세요. 방향을 반대로 가세요. 40도. 그 다음에 이제 책에 있는 그림 더 있었죠? 이어서 그릴게요. 지금 접점이 똑같지, 지금. 자, 그리고 55라고 돼 있어요. 자, 55랑 같은 데 찾을 거예요. 55 접선 이쪽, 반대쪽. 여기가 55야. 55. 둘이 95네요. 40을 더 옮길까? 막꼭지각. 얘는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40이네. 여기가 40이네요. 지금 X가 다 나왔네, 그러면. 55, X, 40에서 삼각형 만들어야 되네. X 몇? 85도.